에, 에. 네, 오늘은 또 인오술 구간을 병화하고 어, 정화, 어, 기토, 그 다음에 무토, 어, 그게 인오술 구간을 가죠. 인오술, 어, 술 구간, 어, 어, 유사축. 자, 인에서 장생이, 어, 묘, 연살 도화, 어, 진, 간대지, 또 월살 간대지, 뱀사 록. 예, 뱀사는 록이다, 그죠? 병화한테는. 예, 그 다음에 오화가 장성살, 제살, 제왕, 제왕지, 미토가 반한, 쇠지, 그 다음에 신금이 병, 역마, 유금이 제스, 어, 음, 사지, 예, 육해, 술, 술토가 하계, 묘지, 그 다음에 해가 절지, 급살, 자가 어, 태지, 예, 태지, 예, 제살, 축이, 천살, 예, 천살. 정화기토는 유에서 장생, 거꾸로 가죠, 그죠? 그 뱀사의 록, 예, 그 록이죠. 그럼 마루자는 아, 왕지고, 그 마루자는 록이고, 어, 축이 이제요. 천살. 장생지, 예, 미토가 간대지, 울살, 진에서 록, 왕, 쇠지, 예, 반한살, 어, 그 다음에 묘에서 인에서 예, 병지, 역마, 인에서 사지, 육해, 축에서 천살, 어. 자에서 아, 축에서 천살, 그 다음에 자에서 절지, 급살, 해에서 제살, 태지, 술에서 천살, 여기 양지네. 예. 그죠? 묘에서 병, 병, 묘지다, 그죠? 묘지. 하계살, 축이 하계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제까지 했죠. 어, 그 다음 신축을 볼게요. 신축.
자, 신축을 갑니다. 아까 축이 어, 신은 자신진이죠. 어, 장생지. 축에 가면 이 영, 이, 예, 천살이에요, 천살. 어, 하늘을 봐야 돼요. 그 자는 축은 뭐를 땡기고 자를 땡기고, 예. 그럼 식상이 식신이죠. 상관, 식신. 예. 금수 상관격이 돼요. 자를 땡기게 아니에요. 자의 변성이 된다는 거죠. 자를 땡겨가고, 그 다음 축이 오면 뭘 또 가요? 사유축을 금국을 가야죠. 간. 예. 음, 간이면 이 정관이죠. 예, 녹, 록, 육, 록을 해도 토생금 인성이 정인이죠. 인성인데 정인이죠. 아, 편인이 편인. 이, 이게 그대로 나타난다는 게 편인성을 갖고 있다는 게 편인성을, 예, 정관이고 남편을 한테 잘하죠, 이 사람은. 자, 보겠습니다. 어, 마음이 곱고 깔끔하며 타인에게 피해를 받지도 주지도 않으며, 예, 고집을 피우는 경향이 있다. 축을 가기 때문에 유금을 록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에너지가 강한 거죠. 예. 그 다음에 유순한 듯 하지만 누구라도 건드리면 가만 참지를 못하고 반발력과 질투심, 투쟁력이 매우 심하고 자존심은 최강이며 논리정연하다. 논리정연하다. 구체적 물질, 생명력, 몸값에 대한 관리 통제의 호기심 등의 치밀한 구상, 계획, 실천력을 가지고 있고 은근 끈질기게 아이디어를 내놓, 내어놓는다. 재물 취득하기 위한 활동력 많으나 노력한 만큼 결과가 빠르게 나타나지 않는다. 활동력 많은데 어린 시절 생모에 다른 사람에게 양육을 받거나 어, 타가 성장 혹은 성장기 애정 결핍이 있을 수 있다. 어, 하가 부족할 더욱 애정 결핍의 경향이 있다. 여자들 같은 경우 일단 여, 여성명에서는 축축한 면이 있고, 어, 남성면에서는 다른 게 있을 때는 잘 쓴다. 축은 잘 쓴다. 어, 금고가 될 수 있다. 금고가 어, 아주 부딪히면 좋게. 대인관계가 협소하고 의심과 경계의 태도로 조심과 예방이 강하다. 내 것을 지키고자 하는 욕심과 성취로 욕구로 나타날 때도 있고, 계산은 정확하다. 자, 간혹 잔식하고 언쟁머리 없다는 평가가 들기도 하고, 인내와, 인내와 성실함, 신용을 바탕으로 좋은 평가를 받지만 실리에는 냉정하다.
튀지 않는 가운데 어느새 인생의 부침이 심하고 다소 드라마틱하다. 남 좋은 일만 하다 인생을 끝내는 경우도 있지만 눈 깜짝할 사이 리더나 최고위층까지 오르는 경우도 있다. 이별의 슬픔, 배신의 세월도 내재 있다. 어, 목이 부재하고 약한데 그 하가 적으며, 하가, 이는 하가 있어야 된다. 하가 하가 적으며 어, 금다가 금, 금목이 많은 구성은 남성은 구설수에 오르고 여성은 인연을 지키기 어렵다. 어, 은근 독서를 표현한다. 어, 그 다음 병, 사, 묘, 자, 유의 구성을 잘 봐야 되고 비밀, 범죄 수사, 신체활동, 재무관리, 빅데이터 등의 사례가 가능하다. 그리고 보시면 또 임인일주를 한번 보죠. 임인일주. 예, 목생, 수생목이제 식상, 식상이든 식신이. 근데 우리가 이제 뭐 간지학을 공부를 할 때도 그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이게 임수가 모든 걸 결집을 시킨단 말이에요. 그죠? 응고하고 겨울을 가고 어, 축적하는 그런 거고, 정화를 만나면 음란지규가 되고, 어, 그렇습니다. 식신이 되죠. 목은, 임목은 어, 시작이고 갑목이고 또 호랑이고, 호랑이가 뭐냐면 세단 말이에요. 세. 기질이 세죠. 어리도 어리고 뭐 이런 이런 영향이 있죠. 어리고 어리다. 그리고 봄이기 때문에 결실이 별로 안 맺지. 봄이. 그걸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오행적으로 보면. 이 임수는 신자진 구간을 가죠. 그러면 인신충이 되기 때문에 역마도 역마, 역마, 역마. 식상이니까 문창기인이고. 어디를 가든 복, 먹을 복 있고 잘 놀고 식신이니까 잘 놀죠. 그러니까 사람 사귀고 즐기는 생활의 패턴이 된다. 근데 범인은 외롭단 말이에요. 자칫 빌, 별, 별면, 벌면 바로 쓰게 되어 재물이 모이지 않고 외로움을 참아내지 못한다. 자신의 뜻에 거슬리면 즉각 설득과 반발의 기시를 자신을 취한다.
어린아이처럼 떼를 쓰고 삐치기도 잘하지만 밑에 보이지 않는다. 식욕, 성욕, 외모가 직장이, 직장이, 치장이나 집착이 매혹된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이 있으며 자신을 나타내고 드러내고 싶어한다. 천진난만하며 온화하고 선하며 타인을 돕고 스스로도 타인의 도움을 청하기도 한다. 일지문창으로 상식이 풍부하고 배움을 즐기나 학업이 중단될 소지가 있다. 임인, 미래에 대해서는 상당히 여유있고 낙천적인 면을 보여주면서 지난 일에 대해서 초연하다. 금과 수가 조화를 이루면 한 일이 순조롭고 호감 있는 외모의 소유자로 이성과 동성 모두에게 인기가 좋다. 수가 약하거나 목다 하면 어리석고 우둔하고, 수가 약하고 어, 목이 많고 마르며 어리석고 우둔하며 고집만 강하며 어, 명예를 스스로 실추시킬 수 있다. 그 다음에 하다한 구성이면 재물의 수입과 지출을 살펴야 한다. 축하 하가 많으면 목이라는 이게 우리의 대운을 이하면 쓰임새는 많고 활동은 나는데 남는 게 없다 이 이야기거든. 이게. 여성 남성 남편보다 자식이 우선이다. 식신이니까. 눈치와 판단이 예리하며 화려한 예술, 언어, 어, 미술, 연기, 연예인 계통의 직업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주식, 채권, 금융 관련 쪽으로도 직업 적성이 있다. <coughs> 정화와 어, 해수, 오화, 무토, 술토, 금. 인오술을 땡기죠. 인오술, 화국을 땡기잖아요. 어, 축하 재를 땡기는 말이죠. 근데 이제 인목 자체가 봄이기 때문에, 봄이기 때문에 이게 쓰임새는 많고, 쓰임새는 많고, 어, 결과를 이루지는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군요. 예.